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아, 그래요. 바이파로님. 아, 들어가세요.
정보 20만원 상당의 옵시디언을 준 뒤 소고기를 한껏 얻어먹고 온 다음에 옵시디언 준 걸 계속 생색내고 있다.
이따 또.
오늘도 생색냄.
다피성님 그때 방송 안 봤어? 야, 이걸 기억 못하네. 야, 소고기도 내가 샀어. 야, 소고기도 내가 샀어, 다피성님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이걸 안 봤어?
히트 새록살 보려면 돈에 해야 됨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맞네, 그때 드백이가 샀네. 엑셀 잘못 검색함. 동면곰님 소고기 and 순두부랑.
뭐라고요? 엑셀이요? <laughs> 뭐요? 엑셀. <laughs> 엑셀. 엑셀이 있어. <laughs> 아니, 하긴 근데 좀 이해하는 게 뭐냐면은, 조금 그럴만도 한 게 뭐냐면은, 그니까 저분이 내가 모르는 사실을 다 알고 있어. 내가 모르는 사실을. 어? 내가 모르는 사실을 다 알고 있어. 심지어는 이 인형, 내가 이 인형을 좀 자주 떨어뜨렸거든? 이 인형에 떨어뜨린, 횟수, 그 다음에 뭐 내가 뭘 했던 횟수, 이런 걸 다 기억하고, 내가 기억 못했던 막 그런 것들도 막 기억하고, 막 그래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외모.
2018년 2월 4일 전단지 배포 중 데모 입사 처음으로 한턱 쏜 메뉴는 편의점 2+1 핫바 6,400원.
와. 와, 근데 진짜 6,400원이었어 그때? 존나 많이 썼네? 뭐 그렇게 많이 썼어? 6,400원이면 담배 한 갑에다가 내 핫바를 먹을 수 있는 가격인데 뭐 이렇게 많이 썼지? 아, 드백스 간만이에요. 어이구, 이게 누구신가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금시연님 아니세요? 오랜만이네요.
짭다피가 드백이 고소하면 드백이가 모르는 걸로도 잡혀들어갈 수 있겠다.
야, 진짜 고소각 <laughs> 뭔가 하나 건수 잡아서 고소각 잡는 거 아니야 진짜? 뭐지? <laughs> 엑셀은 좀 뭔가 진짜 고소각 잡는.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 거의 한 몇십만 명 들어온단 말이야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2018년 1월 13일 부천 핸드폰 배달 중 카드를 숨긴 채 우사장에게 상행선에서 핫바 하행선에서 우동 얻어먹음 대로변에서 세녹사람.
야, 놀랍다 진짜. 와. 야, 나도 저런 걸 어떻게 다 기억하지? 다피성이 나중에 뭐 건수 잡아서 고소하면 안 됩니다. 고소하면 안 돼! 어? 방송 조금 이제, 좀, <clears throat> 방송 조금 이제 건전하게 하겠는데? 저기, 저, 한 가지만 더 여쭤봐도 돼요? 저 시모카랑 며칠 날 헤어졌어요?
나 기억이 안 나. <laughs> 나 시모카랑 며칠 날 헤어졌니? <laughs> 아, 기억이 안 나. 아, 기억이 안 나. 이런 것까지 다 알 것 같아. 이런 것까지 다 알 것 같아, 진짜. 어? <clears throat> 아니, 다 알 것 같아. 공식적인 거는, 방송에 쓴 날이 공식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5월 16일 오빠 별로다. 5월 17일 방송 제목 여친 연락 두절.
엑셀에 정리한 스트리머가 몇 명인지 혹시 알 수 있어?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그리고 열흘 후. 뭐야, 열흘 후야, 이건 또? 이건 또 열흘 후야? <laughs> 이건 또 열흘 후야. 이런 씨부레. 이런 씨부레. 열흘 후야, 이게? 국수 뭐 저렇게 맛있게 먹냐? <coughs>